오, 온다. 오, 오, 여기 입질 온다. 왼쪽. 왼쪽 거 계속 입질 온다, 지금. 왼쪽 게 심상치 않아. 오, 오른쪽 거. 둘 다 지금 뭐 걸려 있, 있던가. 오, 오, 내 것도 온다. 오,
찍어, 찍어. 일단 찍어.
내 거 어떻게 찍어? 에이.
오이사시브리 오랜만이네, 망동씨.
<laughs> 좋나? 축포로 터트리는구만. 우와, 망둥어 축포 터트립니다, 지금. 와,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나? 오! 이거 어떻게 끄나?
오, 크게 방향인데.
귀여운 주전자다.
껐, 껐어? 오, 괜찮은데? 커?
어.
오, 묵직한데?
설마 군수 아니면은, 군수만 아니면 되는데. 뭐지?
도다리?
뭐지?
뭐야? 뭐지?
뭐지? 에이, 장난.
<laughs> 오, 그래도 깊다. <laughs> 오, 대박.
이거 뭐야, 저거?
오, 와, 쓰레기 봉투가, 뭔, 웬 쓰레기 봉투? 근데 고기가 있어.
가자는 줄 알았네.
<laughs> 오, 대박이다, 대박.
아, 어우, 오랜만에, 어우, 도다리 한 마리 하나 했다.
<laughs>
오, 엄청 묵직했는데.
어, 엄청 묵직했겠다. 봉투가 크네.
응.
뭔 이런 봉투가 다 있지?
에이. 그거 뭐야?
와.
놀래라. 오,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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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오, 대물? 망망망망거리는데?
오.
어? 망망망망?
오. 오, 오. 망 아니야, 망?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왔다.
오, 오, 오.
오.
빨리, 빨리, 빨리.
쌤, 오징어로 바꿔, 오징어. 얘네들이 꼬랑지 물고 지금 <laughs> 땡기는 것 같은데.
그래.
먹질 않고? 어, 씨, 오징어 없다.
오른쪽에 뭐 달았는데?
오징어.
오른쪽에? 오른쪽에도 저.
다 오징어. 근데 오징어를 어떻게 따먹지?
내가 떠나간 것도
쌤, 오늘 오징어 입질이 좋아. 어.
근데 오징어, 오징어 먹고 나온 게 없잖아, 아직.
입질이 좋다고. 내가 나왔다 했어? 입질 좋다 했지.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한국말 끝까지 들어봐야지.
<laughs>
아, 맞네.
그래. 아, 입질 엄청 좋잖아. 오징어 입질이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좋겠다.
<laughs> 아니, 잡은 게 없어.
<laughs>
잡은 게 없어도 입질만 해도 어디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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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 오, 도다리.
뭐 있어?
멀 때는 잘 모르겠어. 항상 무거워. 어? 계속 무거운데?
어, 그래?
오, 계속 무겁다.
오.
오, 계속 무겁다.
오, 그래? 오!
오, 계속 무거워. 쓰레기 봉투?
오!
쓰레기 봉투?
<laughs> 오!
아주 무거운 건 아니고,
오, 그래도 이거 망둥어는 아닌 것 같은데.
무거운 건 아니고. 힘새가 좀 다르지?
어, 오, 뭐 달려온다.
과연.
뭔데?
소라, 개, 소라, 소라.
내가 무겁다 했지?
소라, 소라.
아무도 없어?
어, 어지럽겠다, 야. 그만 내려라. 어야.
오, 소라가 오징어를 좋아하나 보네. 먹었어?
개, 소라 개다, 소라 개.
먹은 거야?
아, 가져왔다, 이게.
개가 먹었어? 역시 개가 오징어를 좋아하네. 아, 이거 어떡하지? 깨야 되나?
나 이거 골 때린다, 이거 어떡하지?
아, 좀 무겁다 했는데 또 다른 줄 알았더니.
<laughs> 비닐봉다리, 비닐봉다리에 의해서 소라, 소라, 개까지.
<laughs> 오늘 정말 비닐봉다리가 아니 쓰레기, 쓰레기 봉투였어.
오, 저 뒤에, 오, 오, 저 입질 온다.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오, 쌤. 오, 오, 이거.
어, 오징어 좋아.
어때? 별로야? 그래, 별로인 것 같다.
어, 소라 이거 어떻게? 와, 대물 망상어네. 얘는 쌤, 쌤 얼굴보다 더 큰 것 같다.
얘는 성이, 성이 대물이야?
이거 그물에 빠져나가겠는데?
그러게.
쌤 릴 바꿀래?
아니, 귀찮아.
내 릴 많은데.
먹고 줄까?
나비야, 이리 와. 이거 먹어. 먹어.
오, 간다. 경계한다. 쟤도 줘야지.
너도 이리 와, 나비야. 먹어, 괜찮아. 어, 저... 나비야, 여기.
저 흉장 같다. 딴 애가, 얘가, 얘가 먼저 갔다. 에이.
아까 제일 줄라 이거 맞.
맛있냐? 먹어?
얘들이 까마귀도 아니고 어떻게 여기 와서 먹을 걸 찾냐?
이거 냄새 날까 그런갑다, 이거.
어?
고, 고등어 냄새, 새우 냄새 맡고 왔는갑다.
냄새, 이게 비린내 막 냄새 나서 그런가 보다.
뭐 가져가게? 바지락 줄까? 이거 먹어볼래? 먹을래, 바지락? 맛없어? 야! 그건 안 돼. 이거 고등어 먹는다, 고등어. 그건 안 돼. 지금 그거 없어?
뭐 이거 쌤 좋아.
자, 슬라이스 맛있겠다.
와, 얘 완전히 환경 친화적이네.
이거는 되게 사교적이다, 이거.
아, 사교적이네.
맛있는 냄새 나는데?
그렇지.
이거, 이거 너무 크나? 이거 먹어볼래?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오리 냄새 나는데? 야, 너무 크니까 또 못 먹네.
사수 경계.
얘가 대장인갑다.
땅이 지금?
맛이 없나?
맛있지? 응? 오리 슬라이스, 오리 슬라이스, 오리 슬라이스, 오리 슬라이스. 오야. 하나도 안 나오잖아. 친구 데리고 와. 니만 먹으면 좀 그렇지 않니? 너 의리 없어, 의리? 야, 어, 저리 가. 기다려. 기다려. 오, 무서워. 저리 가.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어. 더 먹을래? 네 친구도 어딨어? 니만 먹으면.
나비야, 안녕. 먹으면 안 돼. 너 아직 배고파? 너 바지락 먹을래? 이건 안 먹어? 바지락 안 먹네, 얘. 이거 안 먹어.
물고기를 좋아하나 봐.
사회성이 좋구나. 설마 지렁이는 아니지?
방탄?
어, 잡혔다.
어?
다쳤나? 잡혔다, 꼬랑지가. 쌤, 얘 좀 찍고 있어 볼래? 이게 멀리 보는 그거라서.
그건 아니야.
나비야, 이리 와.
그럼 저 이름도 알아?
아니, 그냥 나비 아는 거지. 나비야, 이거 안 먹어?
그건 뭔데?
바지락.
깨물린데. 이거 줘, 이거. 이거 잘 먹더라. 별 관심 없나, 이제? 어디 갔어?
나비야, 이리 와.
너,
나비야, 이리 와. 어, 나비야.
하나 물린대. 그러다가.
안 먹어?
아니, 안 먹는갑다, 이제.
질렸다. 안 먹어?
싫단다.
와, 배불렀다, 얘. 너 고기 먹고 싶어? 우리가 고기를 못 잡는데 어떻게 하지?
뭐, 이거 크다.
크다. 제일 큰 거다, 이거.
야, 이 제일 큰 거다. 니한테 줄게.
나비야, 먹어.
먹어. 배고프지 않니?
나비 먹어.
오, 이거 배부른갑다. 이거 많이 먹었어.
나비 안 먹어? 나비야, 이거 안 먹어? 어라?
그럼 중학생?
너 도대체 뭘로 나는 거야, 너?
중학생, 고등학생 괜찮은데.
그냥 놀, 놀기로 나는 거야? 얘는 그냥 이제 놀고 싶은 것 같다.
저기 딱 앉아있네. 희한하다, 희한해.
응?
<laughs> 주소 잘못 찾아왔다.
오씨.
아, 며칠 전만 해도 대왕 문어 바늘 빼고 있었는데.
그러게, 시세가 처량하다.
오, 멋지다.
오, 좋다 이거.
어, 좋아.
아, 따뜻하다. 신기하다. 이거 가습기에 써도 되겠다.
어, 가습기 짱이겠다.
어.
한 십 분만 돌려도 가습 완전.
그 이거는 또 곰팡이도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완전 살리건.
어, 손 녹았어. 그래. 손 좀 녹았어. 그래. 아, 그렇군.
그렇다고 뭐 전혀 안 따뜻한 건 아니고. 뚜껑 열고 먹는 게 나을걸? 쌤? 입천장 날라간다.
아,
아, 좋다.
이거를 종이컵에 따라서
식혀서 먹어. 식혀서 먹으면 따뜻해.
어.
여기선 도다리 말고 잡은 게 없네? 하지 않았지?
어떤 거?
그치?
이제 곧 에스 이십이 나오면 한번 보자.
김사품 보고 찍어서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마음 이미 알고 있잖아.
아니, 얘도 그래 부르잖아. 어, 가슴속 이래 안 하잖아.
그댈 원하고 있어.
편하게 뭐 그래 그래? 뜨거울까봐? 어? 내 손이 아마 뜨거워도.
근데
하나 둘씩
쌤한테 어차피 내한테 오겠다. 바람이 이상하가. 아, 그럼 되겠네. 쌤,
찍어, 찍어서 갈걸?
쌤한테 일단 가서
아, 네가 가?
저기
따뜻한데?
달리는 기차에 또 어떤 이름은 세상을 슬프게도 하네.
폴킴 노래를 처음 나왔을
한때 밤잠을 설치며 한
아,
모든 날 모든 순간.
사람을 사랑도 하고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폴킴 모든 순간?
움직여.
Sí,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어디가 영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Tú, tú eres el imán y yo soy el metal. Me voy acercando y voy armando el plan. Oh, quiero ver bailar tu pelo, quiero ser tu ritmo, tus lugares favoritos.
삼 점 일오. 아니 근데 노래 너무
Que le enseñes a mi boca y que me des tu apellido. Despacito.